<laughs> 안녕하세요. 가볍게 즐길 수 있을 만한 게임을 찾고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혼자 하니까 졸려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하는지 몰라. 드래곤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는지 몰라. 아니 막 드래곤 잡는 거 잡아본 사람들은 되게 쉽게 말하는데 나는 뭔 소린지 모르겠어. 이게 약간 뱀파이어 서바이벌 같은 게임인 것 같은데 왜 이게 더 인기 게임이지? 뱀파이어 서바이벌 나온 지 하도 돼서 묻혔나? 근데 이거 뭔가 많이 하면 좀 질릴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콜 오브 쥬라즈? 2007년도 게임인데? 매우 긍정적. 근데 평가 왜 1800개밖에 없어? 왜 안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지지? 버그 걸렸나? 눌렀자. 됐다 됐다. 뭐야? 이거 영상 없나? 영상 있지 않나? 이거 아니라고요? 이거 아니고 두 번째 거라고? 아, 건슬링어 이거 말한 거야? 2013년도? 아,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인코딩하고 있어서 그런가? 아, 안 열려. 인내심을 가지자. 야, 이거 뭐야? 마인크래프트 서버 닫아. 서버 왜 열려있어? 서버 닫아. 구경 좀 하자, 빨리. 무슨 게임인지 구경 좀 하자. 인코딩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스팀이 이렇게 느리진 않은데. 있다, 있다, 있다. 영상 나온다.
I've buried a few.
화질 좋네. 아. 그러니까 스토리 있는 싱글 플레이 게임인가요?
Quench your thirst for a good old Western.
이걸 추천해 주시는 이유는 뭔가요? 이 게임 추천해 주는 이유. <laughs> 재밌었어요. 그러면 직접 해봐야지 이유를 알 수 있는 거네. 16,000원. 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스토리 있는 게임을 하려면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 유튜브 편집하고 올리는 게 지금 스토리 게임 좀 밀려가지고 저거 하면은 저거 나름대로 또 계속 밀려버려 지금. 일단 나쁘진 않네요. 일단 해보진 않았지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OMEGE? 오메가 스트라이커즈? 이거는 22년도 9월 17일 작이네.
하키 게임인가? 이거 처음 보는 게임인데?
To get herself involved, and look at that! What just happened? Out of nowhere, and somehow Juliet is able to turn it around.
해설자가 신나셨네.
Someone get
이거 님이 이거 이 게임 해가지고 같이 하려고 이거 하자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뭔가 약간 대중화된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왠지 딱 사이즈가 무료 게임이에요 해가지고 무료 게임 딱 한 몇 판 하고 있으면 혹시 시참 가능한가요? 이럴 것 같은데. 진입장벽 그냥 살짝 높을 것 같기도 한데 고인물한테 발리는 거 아니야? 용량이 어느 정도 되지? 찍먹만 해볼까? 2.45기가? 그러네. 야, 믿고 한번 해볼게요. 찍먹한다, 찍먹. 내 취향인지 아닌지는 직접 해봐야지 알 수 있어. 뭐야, 근데 인코딩 다 됨. <laughs> 제가 채널이 두 개여가지고 다 쓸데없이 채널 두 개 판 거 살짝 후회하고 있는데, 그래도 보는 사람의 편의를 위해서 풀 버전과 편집 버전을 나눠서 올리고 있느라 고생입니다. 고생이야. 두 번 편집해야 돼. 맞는 것 같아. 나 이거 업로드 해놓고. 근데 이런 걸 개고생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 허무하게 죽으면 개죽음이라 하잖아요. 아, 이거구나. 오메가 스트라이커스. 찍먹해보자. 갑자기 뭐 19금 이런 거 아니죠? 나 암살하려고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어쩌면 스토리 없는 게임이면 뭐 하이라이트 정도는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 수도?